안녕하세요, 김한성 원장입니다. 오늘은요, 한쪽만 풀린 쌍꺼풀 과연 어떻게 할까 설명을 드리려고요. 바로 얼마 전까진 괜찮았는데 자고 일어났더니 한쪽이 풀렸어요. 얼마 전부터 한쪽이 느슨해요. 한쪽이 이렇게 내려왔어요. 그렇게 하고 한쪽은 괜찮은 것 같은데 한쪽이 풀렸다라고 이렇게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. 보통의 경우에는 이제 그러면서 아, 나는 웬만하면 한쪽만 하고 싶어요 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. 이제 나눠서 설명을 드릴게요. 첫 번째, 매몰을 했는데 풀렸다. 그런 경우에는요, 한쪽만 매몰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당연히 가능하겠죠. 근데 여기서 유의하실 거는요, 과연 그 안 풀린 반대쪽이 풀린 쪽을 찍고 났을 때 어떻게 보일까를 꼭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. 왜냐하면 수술하게 되면 풀린 부분은 다시 라인이 선명해지지만 한쪽 남아있던 부분, 그러니까 그래도 상대적으로 안 풀려 보였던 부분이 도리어 더 느슨해 보이고 더 흐릿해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제가 상태를 보고 양쪽을 하세요, 아니면 한쪽을 하세요 권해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두 번째는요, 절개를 했는데 한쪽만 풀렸는데 이걸 매몰로 할 수 있을까요? 하는 경우에요. 경우에 따라서는 가능합니다. 상당히 강하고 진한 경우에는 매몰로 보완하는 거 가능해요. 도리어 그리고 한쪽이 있는데 한쪽만 절개를 한다는 거는 조금 도리어 비대칭이 증가될 우려가 있어서 비대칭을 감소시킨다는 차원에서는 절개였더라도 한쪽만 매몰하는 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요, 여기서 하나 꼭 생각하실 게 있습니다. 이제 우리가 예전에 매몰을 했는데 한쪽만 풀렸어요. 한쪽만 절개하겠어요. 그런 분도 정말 가끔 있거든요. 그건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매몰과 절개는 분명히 완전히 다른 수술이기 때문에 절개를 한 상태에서 다른 쪽을 매몰을 하는 거는 보완의 효과가 있지만 양쪽 매몰한 상태에서 한쪽만 절개하는 건 도리어 한쪽이 더 과해질 우려가 있기 때문이에요. 그거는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